안녕하세요. vlog. 먼저 고데기를 해줄 거예요. 각도를 잘 잡아서 고데기를 해줍니다.
램.
이건 언니가 사준 카페 라떼예요. 너무 졸립네요. 할 게 없어서 심심했어요. 그래서 뭘 하지 생각 중이에요. 저의 만두를 소개합니다. 어제 언니랑 사온 슬라임이에요. 저는 이 슬라임이 너무 좋아요. 향도 너무 좋고 촉감도 너무 좋아요. 머리를 묶었어요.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뒤집었는데 안 떨어져요. 신기하죠? 열심히 먹었답니다. 맛은 없었어요. 저는 유산균을 잘 챙겨 먹는답니다. 부사장님 쳐다보다 눈 마주쳤어요. 부사장님이 제 서랍에 왜 이렇게 먹을 게 많냐 그래서 밥이라고 했어요. 요거트를 맛있게 먹어줄게요. 무지개 한번 피고 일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우디펜 귀엽죠? 사실 열심히 일하는 것 같지만 일하는 게 아니라 제 서류 작성하는 <laughs> 중입니다. 이게 그냥 간단하게 서류만 작성하는 건데 저는 좀 알아보고 싶어서 알아보면서 작성했어요. 이건 제 민증입니다. 엄청 열심히 일하는 것 같죠? 근데 일하는 거 아니에요. 누가 보면 열심히 야근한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알았는데 저는 집중하면 입술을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드디어 진짜 일이 들어왔어요.
아, 그, 맨 마지막.
언니한테 업무 전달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네.
지도 편한 거?
아, 진 씨가 과장님한테 최종적으로 드린 피피티가 있대요.
네. 이거.
피피티랑 피디에프가 있어요.
네.
피디에프에서
피디에프에서.
응. 피디에프에서 이거를 이미지로 변환을 하래요.
그래서 보내래요?
네. 아니요?
그럼 하면 돼요?
아니, 아니요. 이거를 이미지로 변환을 해서 이거 그림 파일 두 개를 잘라달래요.
네. 이 그림 두 개를 자르면 돼요?
네, 네, 네.
끝내고 왔어요. 이제 먹어야겠죠? 이건 언니가 준 쿠키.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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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마시멜로가 조금 늘어나는데 진짜 맛있어요. 정말 맛있게 먹죠? 여기는 언니 자리예요. 제가 사준 캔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맡았어요. 언니 슬라임 가지고 놀다가 혼자 너무 심심해서 제주도 브이로그 찾아봤어요. 제주도 너무 다시 가고 싶어요. 이러다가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이게 저의 오전 일상이에요.